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의 기업 솔탑을 한번 탐방해 볼 건데요. 저희 팀 김간애와 함께 떠나봐요.
오늘 어디 가죠? 오늘은 솔탑을 갑니다.
네, 혹시 어떤 회사 지금 가는지 아세요?
오늘 솔탑 간다고 들었는데 제가 지금 잡코리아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사원수는 113명이고 대표자 성함이 <laughs> 사공영보인데 그리고 <laughs> 오늘 뵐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중소기업이라고 하는데 오늘 왜 중소기업으로 한번 이 프로젝트 살렸는지.
우리 영보 대표님 만나러 가는 거예요.
혹시 시원해 지금 중소기업 무시하시나요?
아, 그건 아닌데 대부분 이제 대학생분들이 취업 준비할 때 중소기업을 목표로 잡진 않잖아요. 중소기업을 노리면 뭐 이점이 있다던가 그런 게 없으면 딱히 생각하진 않을 것 같은데 왜 중소기업을 준비하고 노려야 하는지 이유를 좀 들어주실 수 있나.
과거에는 대기업 위주로 취업을 준비해서 대기업 이끌어주는 대로 이끌려가는 취업 방향이 트렌드였지만.
아, 조금 솔깃하는데 복지가 좀 중요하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주 5일 근무래요.
5일 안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남성 출산 휴가도 있대요.
오.
체력 단련비 지원이면 이거 헬스장 샤워실 있대요. 좀 저 같은 경우는 출근할 때 잘 못 쉬. <laughs> 여기 있다. 연봉. 평균 연봉 동종업계보다 9% 높다고 하거든요. 저는 복지는 그냥 그래도 돈 이렇게 주면은 좀 서울로 이제 대기업 가면은 집도 사야 되고 관리비 나가고 대전에서 집에서 이렇게 다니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솔탑입니다. 건물 진짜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오신다고 해서 저희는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몰랐어요. 리딩을 하시길래 아, 이 카리스마 있는 외부 업체에서 오셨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저희가 전체적인 회사 소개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시설 관람하고.
지상체 시스템 및 초소형 위성 개발 전문기업인 솔탑에 방문했습니다. 사옥의 옥상에는 자사 안테나들이 설치되어 있어요. 주차 환경 또한 쾌적했어요. 이곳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고 분석하는 곳이에요. 솔탑의 내부입니다. 쾌적하죠? 이곳은 초소형 위성 개발을 연구하는 곳이에요. 이곳은 1층의 휴게 공간이에요. 직원분들 모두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곳은 탕비실입니다. 직원분들을 위한 간식도 구비되어 있어요.
타령 친구가 누르자 작동되지 않아요. 엘리베이터는 지문이 등록된 직원만 이용 가능해요. 지상체 시스템인 안테나 설계부터 구축하는 과정까지 복도에서 한눈에 쉽게 볼 수 있었어요. 층마다 설치된 편의시설과 여성, 남성이 구분된 샤워실이 있었습니다. 직원들을 배려한 계단의 높낮이 설계까지 세심한 배려가 좋았어요.
우리 영보 대표님 만나러 가는 거예요.
한밭대 학생들 화이팅!
솔탑에 왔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담당하고 있는 업무가 뭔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둘은 솔탑의 디자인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회사의 다양한 홍보, 그다음에 UI 제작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 전공은 뭐 전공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영상학을 전공해서.
아, 다른 전공을 했어도 지원할 수 있는지, 그 본 학과를 졸업한 사람이 지원하는 거랑 포트폴리오가 준비된 사람이 지원하는 거랑 두 개 비교해봤을 때 어느 것이 좀 더 선호도가 높은지.
기술적인 음,
당연히 포트폴리오가
아, 전공보다는 열정 있고 준비된 인재가 더 좋다.
네. 그렇죠.
아,
그냥 대학이랑 전공은 그냥 부수적인 거고, 이 사람이 사회활동을 어떻게 했고, 결과물이 어떤 결과물을 나느냐에 따라 그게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원에 있어서 꿀팁을 주자면?
자신의 경험을 좀 잘 표현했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회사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알고, 내가 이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기여하고 발전해 가는지 미래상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아, 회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두었던 것은 무엇일지.
편하게 얘기해요. 제가 팀장이긴 하지만 편하게 얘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대전이라는 지역을 벗어나지 않는 한에 이 정도 규모의 회사면 충분히 내 미래를 그릴 수 있다.
음. 어, <laughs> 좋은데.
저는 친솔탑인이라
<laughs> 그렇다면 오래 일하신 입장으로서 회사의 장단점을
가장 큰 장점은 워라밸이 강하다. 다른 회사에 비해 장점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단점은 기업이 빠르게 성장하다 보니 성장통이 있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솔탑 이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laughs> 솔, 오, 탑.
솔직히 말씀드리면 팀장님이 답은
<laughs> 오!
의자 있어?
본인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솔탑의 글로벌 사업본부 시스템 구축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태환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업무 하시는 게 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팀명 그대로 구축팀으로서 지금 보시는 정지궤도 안테나와 저 위에 있는 이제 극궤도 안테나라 해가지고 얘는 정지궤도로 딱 고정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안테나 구축도 하고, 저는 이제 위성에 따라서 움직이는 트래킹 안테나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주 전공은 무엇인지.
정보통신공학과 출신이에요.
한밭대학교 선배님 맞으신가요?
네, 네.
아, 그러면 한밭대학교 친구분들에게 한번 인사. <laughs> 한밭대학교에서 이제 솔탑에 지원하기 위해서 하셨던 노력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는지.
정보통신공학과가 하드웨어 파트도 있고 뭐 코딩하는 소프트웨어 파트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웨어 쪽으로 해가지고 뭐 안테나 공학이나 무선 설비 공학 이쪽을 주로 듣고 이쪽 계열의 자격증도 취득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었습니다.
네. 네. 학과에서 취업을 어디로 할 건지 미리 정해두고 자격증을 하나씩 따는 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취업에 있어서.
그쵸. 그리고 저희 같이 지상국을 구축하기에는 무선 설비라는 자격증이 필수로 요구되는 사항이어가지고 만약 이쪽으로 가신다고 하면 무선 설비 기사는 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무선 설비 기사요?
네.
부서 지원에 있어서 꿀팁을 한번 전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 대외 활동이나 자기가 했던 것들을 잘 요약해서 얘기를 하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공대다 보니까 일단 캡스톤 졸업 작품이거나 아니면 이제 따로 저희 뭐 동아리 한밭 이글스라 해가지고 <laughs> 저희 RC카 조립, RC카나 드론 조립하는 거 그런 것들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어, 아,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사내 문화 중에서 혹시 호칭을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보통 다 C, 네, 그러니까 윗분들도 아랫사람들한테 존칭을 써주시고, 뭐 아랫사람은 당연히 윗분들한테 존칭 써주시고.
씨요? 솔탑 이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꼭 해야 되나요?
<laughs> 띄울게요.
네.
솔,
솔직히 중소기업에서
탑.
탑이다.
<laughs>
<laughs>
이곳은 솔탑의 우주사업 본부 근무 환경입니다.
저희는 이제 글로벌 사업본부 시스템 구축팀을 만난 후에 여기를 방문했어요. 어떤 부서인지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현재 우주사업본부 있는 분들이 여기 계시고요. 파트가 조금 나눠져 있는데 저쪽에는 초소형 위성을 개발하고 연구하시는 파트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미래 기술에 관해서 개발하고 연구하는 파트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이름은 이강진이고요. 우주사업본부에 소속으로 있고, 현재 저희 회사에서 이제 진행하는 우주 위성 활용 분야에 있어서 과제를 기획을 하고 R&D 과제를 수행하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에 요구되는 능력이라던가 좀 사람의 특징, 뭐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 그런 거는 혹시 뭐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자기가 전공한 분야에 대한 기본 지식, 그것 외에도 사실은 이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 혼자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개인 관계에 있어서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관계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문제가 사실은 뭘지 모르기 때문에 수행을 위해서는 문제 해결 능력이 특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
아무래도 솔탑이라는 회사에서 전문적으로 헤리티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직원들에게 더 많은 복지 혜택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솔탑 이행시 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아, 이건 준비 안 됐는데 그냥 하죠 뭐.
<laughs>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솔,
솔탑은
탑,
top class의 회사이다.
다 자부심 인사해주세요.
네, 솔탑으로 오세요.
지금 인사팀장님을 만나뵈러 왔어요. 본인이 하고 있는 직무랑 주 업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인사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팀장님, 이게 인터뷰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죄송합니다.
너무 좋은 내용들이라서 제가 잘 듣고 있었는데 사실 저희가 궁금한 거는 어떤 인재를 채용하느냐거든요.
아, 네네네. 네, 네네. 네, 코로나 시대에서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상 크게 뭐 한두 가지로 귀결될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많이 보는 게 책임감 있는 직원들을 좀 많이 봅니다. 또 문제 해결 능력이나 위기 대응 능력이 있는 직원, 소통 능력이나 성실한 부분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솔탑에서도 책임감과 문제 대응 능력을 중요하게 보는 경향이 있나요?
네, 저희도 면접 체계가 실무자 면접을 통해서 대표님 2차 면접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실무자 면접 중에는 주로 문제 해결 능력이나 뭐 위기 대응 능력 등의 직무 능력 관련된 능력을 주로 질문을 하고, 대표님 면접 때는 주로 책임감이나 성실함 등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솔탑의 채용 계획에 대하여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경력직 말고 경력 없는 신입사원들을 뽑을 계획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는 현재 2020년 기준 약 90명에서 2021년 기준 약 125명에서 130명까지 좀 늘어났어요. 그중 대부분의 인력을 경력직으로 채용도 했지만 대학교와 협의를 해서 또 MOU 같은 걸 체결을 해서 인턴들을 채용한 경우도 현재 인턴 사업 4명이 참석했는데 총 3명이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번에 정규직 전환된 인턴 사업을 참여했던 인원 중 그 인원들이 한밭대학교 인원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네, 주로 지금 한밭대학교 교수님들하고 많이 좀 컨택을 하고 있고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많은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터뷰 마치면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감사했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지상사업본부 선생님을 한번 인터뷰해볼게요.
저는 솔탑에서 지상사업본부에 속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1팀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오지훈이라고 합니다.
주 전공이 뭐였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정보통신공학과에서 전공을 했고요. 커리큘럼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개발 쪽을 주로 수강을 했습니다.
그럼 본 업무에 요구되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지.
일단은 아무래도 개발을 하는 업무니까 개발 실력이 좋으면 물론 좋겠지만 일단 신입한테서 그렇게 막 엄청난 개발 실력을 요구하진 않고요.
네. 아, 네.
계속 공부하고 궁금해하고 시도해보려는 그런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부서 지원에 있어서 꿀팁이라던가 그러면 전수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개발 쪽 경험이 좀 있어야겠죠. 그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것들을 하는지를 좀 깊게는 아니어도 관심이 있다는 거를 좀 표출하기 위한 그런 지식들은 갖고 면접 보시면 좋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회사 복지 마음에 드세요?
아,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네.
제가 9월 13일에 입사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가 이제 추석 전전주인가 그랬을 텐데 입사하고 얼마 안 돼서 추석 상여금을 받았어요. 아니 뭐 딱히 한 것도 없는데 일단 뭐 로비에서 커피도 마음껏 뽑아 마실 수 있고 복장이 되게 자유로운 점, 출근 퇴근 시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인터뷰를 또 마무리하면서 탑으로 이행시를 좀.
아, 바로 한번 <laughs> 솔탑에 들어와서 탑을 쌓듯 능력을 쌓고 있는 중입니다.
오, 탑!
네, 저는 한밭대 정보통신공학과 16학번이었던 오지훈이라고 하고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안녕. 대박.
<laughs>
솔탑 기업의 배려 덕분에 더욱더 탐방을 순조롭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중소기업에 대한 저의 인식이 바뀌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